안녕하세요 여러분, 새잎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원브랜드 하울 영상으로 돌아왔는데요. 원브랜드 하울에서 소개시켜드릴 네 번째 브랜드는요, 바로 귤제리입니다. 짠! 요렇게 예쁜 파란색 봉투에 담겨져서 왔는데요. 안에 내용물도 너무너무 궁금하시죠? 빠르게 뜯어보도록 합시다. 원브랜드 하울인 만큼 정말 다양한 제품들을 구매를 해봤어요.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짠! 이 친구는 서비스 스티커인데요. 두 작가님의 콜라보 스티커였어요. 요건 예전부터 탐내던 숫자 마테인데요. 날짜를 붙인다거나 여기저기 실용도가 높을 것 같아서 탐내던 제품입니다. 아마 제 기억에 남은 수량만 판매를 하고 종료가 된다고 알고 있어서 후딱 구매를 했습니다. 이 제품은 두 장을 구매를 했고요. 반짝반짝 영롱한 별 모양 코팅이 예쁜 제품이었어요. 저기 상단에 세 마리가 손을 잡고 있는 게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짠! 다음 스티커도 두 장을 구매했는데요. 이 친구는 깜찍한 액세서리들을 하고 있는 게 정말 포인트인 친구들이에요. 작고 귀여운 요정 같기도 한 마법의 꾸 실이에요. 애교 만땅 내가 선물 입고 실인데요. 이 친구도 정말 귀엽지 않나요? 리본을 둘러맨 꾸 친구들이 너무너무 사랑스러워요. 많은 분들 심장 부실 것 같은 후드 입은 꾸입니다. 너무너무 귀엽죠? 회색 후드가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에게 이번 원브랜드 하울 영상은 귤제리로 결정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먹게 만든 장본인입니다. 커다란 곰돌이와 귀여운 꾸의 조합, 그리고 귀여운 디테일들이 가득한 제품입니다. 색색깔의 꽃가루를 묻히고 신나게 춤을 추는 귀여운 꾸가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어쩜 저렇게 표정도 다양한지 모르겠어요. 옷 입는 꾸도 있네요. 너무 길어서 축 처진 소매가 정말 귀여워요.
다음은 에어로빅 하는 꾸입니다. 저도 운동을 조금 할 필요성을 느끼고 있는데 운동을 꾸준히 하기란 정말 힘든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이름부터 너무 사랑스러운데요. 사랑하는 코끼리라는 스티커입니다. 포근한 코끼리의 품에 푹 안겨있는 꾸가 정말 정말 사랑스러운 스티커였어요. 저 같은 디저트 덕후분들이시라면 그냥 지나칠 수 없을 법한 하나하나 디테일이 엄청나고요. 매대에다가 꾸미기 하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꾸뿐만이 아니라 밑에 오리 가족들, 튤립, 정말 다양한 소품들이 다 너무 사랑스러웠던 가드닝 꾸 스티커입니다. 이 친구는 검은색 테두리가 들어가 있는 스티커인데요. 풍선껌 불고 있는 꾸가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그 주변의 디테일들이 하나하나 너무너무 귀여운 제품들입니다. 리뉴얼된 제품이었던 껴안꾸라는 스티커이고요. 어쩜 자세가 저렇게 가지각색인지 너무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이 친구도 이름이 정말 사랑스러웠던 친구인데요. 봄볕에 사르르라는 이름의 스티커였습니다. 반짝반짝한 펄이 봄볕 같다고 해서 붙이신 이름 같아요. 다음은 흡사 제 모습을 본 듯한 뒹굴뒹굴 대구르르 하는 귀여운 친구들이 가득 담겨있는 제품이에요. 짠! 이렇게 쫙 펼쳐놓으니까 정말 알록달록하고 다양하죠? 오랜만에 찾아온 원브랜드 하울! 이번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정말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짧지만 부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꼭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